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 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G4 S 드라이브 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2년식, 주행거리는 17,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 공개되니깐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서포트 탑 관리 상태 좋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네, 역시나 스톤칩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생활기스 살짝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앞쪽 6.23으로 80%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부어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PPF 시공 되어 있고 내문콕 네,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이열휠 뭐가 묻은 거고요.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 7.07로 90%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측면부 테일 램프, 끼짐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네, 내부 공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 배기음 들어볼게요. 다음 보조석 측면 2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동일하게 PPF 시공 되어 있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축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탑 오픈하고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탑 오픈했습니다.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계기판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7,744km 주행했고요. 다음 핸들 보시면 패드 시프트, 어디티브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도 가능하세요. 위쪽 보시면 ECM 눈밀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페시아 쪽 운전자 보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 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도 잘 되고 주차 보조 기능 후진 보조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듀얼 오토이어컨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고 오토 스탑 스타트 버튼, 주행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탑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엔진 쪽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 타이어 편마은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련이구요. 하부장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G4 S 드라이브 20i M 스포츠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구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